와. 자리 지렸다, 자리. 맛있는 맛 나. 우와. 써야겠네. 와. 와, 여기는 곱창이 되게 특이하다. 이게, 이게 또 이렇게 막아놨네. 자, 여러분, 여기 이게 알곱창인데요. 한 줄에 이만 삼천 원이고, 이 안, 안에 사이사이에 다 마늘이 들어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알곱창이래요.
아, 그냥 고기 많은 거네.
아니, 네. 삼남매는 아니고, 이거는
튀어. 얼굴에 튀는 좋은 거 찍으니까.
아, 대박. 여러분, 여기 꼭 오세요. <laughs> 신기하다. 여기 보이세요? 곱이 엄청 많아. 이거 보이세요?
안 할 문제는 없어.
봐봐. 우와, 이게 대창이야.
그러니까 한 번만. 한 번 신경 떨어졌고.
와, 대박.
이렇게 하면 양도 많고, 이거 대창 보면 이렇게 기다랗게 주잖아요.
네.
그러면 속에 기름이 많잖아요.
맞아, 맞아.
그러면 조금 있으면 기름이 쭉 빠지면 요렇게 큰 게 이렇게 오므라들잖아요.
응.
그럼 몇 점 안 돼요. 이거 우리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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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면 이 인분이라고 하잖아요. 그런 거 따지면은. 근데 이게 일 인분인데.
와, 대박. 야, 이거 뭐 치즈 올린 건가 봐. 와. 와. 이게 가운데가 밥이고 이게 지금 치즈인가 봐.
손이 이게 장갑이라
와, 대박이다. 음, 여러분 이거는 같이 먹는 게 아니라 따로따로 먹어야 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. 와, 대박이다. 와, 이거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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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진짜 맛있어. 치즈에 계란이 섞여 있어. 짠! 여러분 다 먹었어요. 완전 깨끗하게. 잘 먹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오늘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 대박이야. 되게 메뉴가 다양한 데다가 전부 다 비주얼이 어마어마하고 막 그맛, 맛도 대박이에요. 잘 먹었습니다.